예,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확률에서 거의 마지막 단원인데요. 마지막 수업입니다. 확률에서. 어, 사실 실제로 범위는 저번 시간에 끝났는데 범위는 어, 근데 제가 뭐 아이들을 가르쳐 본 결과 상위권도 그렇고 중위권도 그렇고 하위권도 그렇고 만약에 문제에서는 이게 배반 사건이니 독립사건이니 물었을 때 문제에서는 학생들이 머리로는 기억을 못해도 경험상 자기의 손은 배반 사건을 향해서 풀고 독립사건을 향해서 풀어요. 그런데 이게 만약에 수능 직전이다, 수능이다 이랬을 때 문제를 푼다라고 하면 어, 생각보다 이게 조바심이 들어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이게 독립사건 이거 하는 거 맞나? 이럴 때가 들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어, 조금 그럴 때가 있더라고요. 물론 또 결과는 또 어떻게 비비다 보면은, 비비다라는 표현이 조금 그럴 수가 있는데 어떻게 하다가 보면 정답이 나오게 돼 있는데 그래도 이제 그거는 시간을 많이 잡아먹는 거죠. 시간을 많이 잡아먹으니까 어, 한 번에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서로 가는 게 좋아요. 보통 또 이제 배반 사건이랑 독립 사건은 한 번이라도 배웠으면 그 다음부터는 그 이론적인 내용을 잘 보려고 안 하거든요. 왜냐면 그래도 문제가 풀리니까. 그런데 이런 거를 조금 사실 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게 중요해요. 자, 일단 배반 사건이 뭔가 말이 독립이랑 좀 많이 비슷해요. 생각보다. 느낌이 비슷한 거야. 봐봐. 아, 이런 거 이렇게 하면 헷갈릴 수가 있는데 대부분의 학생들은요, 특히나 문과적인 학생들은 뭔가 정확하게 외우지가 않고 뭉뚱그려서 생각하기 때문에 느낌적으로 가기 때문에 이런 게 좀 많이 학생들이 실수를 하더라고요. 배반 사건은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 생각을 하는 거야. 배반을 하면은 쟤와 나의 사이는 멀어지는 거니까 따로 떨어지는 거니까 독립적인 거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는 학생들이 많아요. 근데 완전 서로 다른 거예요. 서로 다른 거니까 지금 이렇게 따로 구분을 해둔 거예요. 자, 배반 사건은요, 저번에 확률의 덧셈 정리 쪽에서 배웠었는데 배반 사건은 A 사건도 일어나지 않고 B 사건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A도 안 일어나고 B도 안 일어나야 되는 게 배반 사건이야. 배반 사건은요, A도 안 일어나야 되고 B도 안 일어나야 돼. 그러니까 어, 표현으로 한다고 하면, 그죠? A랑 B가 전부 다 안 일어나야 돼 라고 하는 게 배반 사건이죠. 서로 A랑 B는 아예 그냥 안 일어났어, 둘 다 안 일어났어 라고 하는 게 배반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동시에 일어나지 않았어. 서로 겹치는 게 없어. 이게 배반 사건이라는 거예요. 이게 배반 사건입니다. 그러면 이걸 만약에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시를 한다고 하면 뭐 S라고 표현을 할게요. S라고 표현을 하면은 벤 다이어그램 표시를 하면은 A 사건과 B 사건은 서로 겹치는 게 없어가 되는 게 배반 사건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서로 겹치는 게 없어요. 그런데 독립사건은 뭐냐? 독립사건은 뭐냐? 독립사건은 A 사건하고 B 사건은 서로 뭐 어떤 거다? 서로 다른 거야. 벽이 엄청난 벽이 있어요. 서로 영향을 안 미치는 거야. 그냥 이거 벽은요, 제가 그냥 표현한 건데 그냥 A랑 B는 서로 서로 다른 거야. 그냥 남인 거야. 아예. 한국이랑 뭐 어디라 할까요? 뭐 한국이랑 저쪽에 뭐 우리가 거의 알지 못하는 뭐 그런 그린란드? 그린란드? 뭐 요런 요런 건 거야. 한국이랑 전혀 거의 영향이 없어 보이는 그런 부분. 만약에 한국이 있어요. 한국이랑 만약에 수성이라고 저기 태양이 있는 수성 있잖아요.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한국에서 뭐 경제가 어렵다고 해갖고 수성이 뭐 망해요? 그런 거 없어요, 그죠? 그런 경우가 독립인 거야. 아니면 뭐 한국이 만약에 뭐 지금 계란 파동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근데 뭐 달에서 한국에서 계란 파동이 일어난다고 해가지고 달에서 뭐 운석이 맞고 뭐 상관이 있어요? 없다고. 그게 아예 독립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독립은요, 우리가 표현을 할 때 어떻게 표현을 했냐면요, 이런 식으로 표현을 많이 했어요. 어, P, A, 뭐 B bar A로 할게요. B bar A가 뭘로 표현이 된다? P, B bar A가 P, B로 표현이 된다. 이렇게 우리가 또 배웠고요. 이렇게 배웠고, 그러니까 계속 이거죠. A랑 B랑은 전혀 상관이 없는 거야. 그죠? 이걸 또 어떤 표현으로 배웠냐면, 이제 A랑 B가 전혀 상관을 안 미치기 때문에, 그죠? 그러니까 A와 B 사이도 독립이지만 A와 B의 여집합도 서로 독립이고 B의, B와 A의 여집합도 서로 독립이고 A의 여집합과 B의 여집합도 서로 독립이라는 얘기를 배웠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성립을 합니다. 왜냐면 서로 영향을 안 미치니까. 서로 영향을 안 미쳐요. 아예 영향을 안 미쳐요. 거기에 반해서 배반 사건은요. 배반 사건은 봐봐, A가 만약에 안 일어났으면 B도 어떻게 돼야 돼? 안 일어나야 돼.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A가 안 일어나면 B도 안 일어나야 돼. 그게 배반 사건이야. 근데 독립은요, A가 일어나나 안 일어나나 B가 일어나나 안 일어나나 서로가 영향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A는요, 반드시 이게 and가 만들어져야 돼. and가. 그러니까 A가 만약에 안 일어났으면 B도 안 일어나야 돼. B도 안 일어나면 A도 안 일어나야 돼. 서로 간 영향이 있죠. 독립은 A가 안 일어났다 해서 얘가, 얘도 안 일어날 수가 있고 일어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얘가 일어났다고 해서 안 일어날 수도 있고 일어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엑스 마음대로, X, 오엑스 마음대로가 되는 게 독립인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그 종속이라고 하는 거 배웠잖아요. 그죠? 종속. 그죠? 그러니까 배반은요, 종속에 속하, 속해 있는 거죠. 왜냐면 어떻게 되면은 어떻게 돼야 돼 라고 해가지고 하나의 사건에 다른 사건이 그 포함이 되어 있잖아요. 그죠? 약간 그런 뉘앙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반 사건일 때는요, 얘를 또 표시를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문제를 풀 때 배반 사건은 우리가 합, 덧셈 정리해서 배웠어요. 확률에. 그래서 피에이 합집합 B는 피에이 더하기 피비라고 배웠었고요. 왜냐면 이게 지금 공집합이기 때문에 없다 이거죠. 독립은요, 우리가 어떻게 배웠냐면 피에이 교집합 B는 피에이 곱하기 피비로 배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차이를 여러분들이 좀 알아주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 알겠죠? 아, 선생님, 종속은 어떻게 해요? 라고 물으면 종속은 영향을 미치는 거잖아요, 서로. 영향을 미치는 거니까 우리가 그때 어떻게 했냐면 피에이 교집합 B는, 그죠? 피에이 곱하기 피비 바 A로 봤었죠. 그러니까 종속에 대해서 쌤이 그때 제대로 설명을 안 해준 이유가 뭐냐면, 그때 우리가 그 어디냐, 잠시만요. 지금 이제 책을 찾고 있습니다. 우리가 독립과 종속을 배우기 전에 확률의 곱셈 정리에서 이미 썼어요. 이미 썼어요. 그거를. 조건부 확률 하면서도 썼던 것 같고, 어떤 사건에 다 영향을 미쳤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우리가 쌤이 종속에 대해서는 따로 이제 설명 안 했던 거고, 한번 예시는 들어줬지만요. 그죠? 그래서 요런 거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구분을 좀 하실 수가 있어야 돼요. 배반 사건과 독립 사건과 종속에 대해서. 그리고 또 문제에서는, 문제에서는 독립을, 그러니까 이제 이게 구분하는 게 또 문제가 어떻게 보면 또 될 수가 있는데, 독립은 그럼 선생님 이거 어떻게 구분합니까? 라고 물으면, 어, 아까 전에도 그 제가 예시를 들어드렸어요. 그죠? 아예 둘이 영향을 안 미쳐 라고도 했고, 만약에 수식으로 나온다라고 하면 수식으로 일단은 뭐 요렇게 이게 일단 만들어지면은 어, 독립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피에이랑 피비를 곱했을 때 그게 교집합이 나온다라고 하면 어, 맞는 내용이에요. 이것도 맞는 내용입니다. 그런 다음에 어, 또 요게 이 표현 있죠. 어, 제가 그냥 다시 쓸게요. 이 표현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찾으셔도 되고, 아니면 피에이라고 하는 게 피에이라고 하는 게 P, 어, A bar B 이렇게 맞아 떨어진다 라고 하면은 이것도 독립이라고 하셔도 되고, 피비라고 하는 게 피비라고 하는 게 P, B bar A와 같다라고 하면은, 그죠? 그렇게 같다라고 하면은 이것도 독립이라고 딱 만약에 식을 봤는데 이게 만들어져. 사실 뭐 다 똑같은 내용이긴 한데요. 그죠? 근데 이제 이렇게 만들어진다라고 하면은 아, 얘는 그래 독립이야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배반과 독립과 이제 종속, 특히 이제 이거 두 개가 서로 많이 구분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는데, 학생들 입장에서 어, 조금만 더 신경을 써서 정확하게 외워주는 습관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배반 사건과 독립 사건은 서로 완벽하게 다른 사건이에요. 그죠? 배반 사건은 오히려 종속에 속해 있는 그 뉘앙스가 커요. 왜냐면 A가 일어나지 않으면 B도 일어나지 않아야 되는 상태니까. A, B 동시에 안 일어나야 되는 상황이니까. 그런데 독립은요, A가 일어났다고 해서 B가 일어나도 되고 B가 안 일어나도 되는 거거든요. 서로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독립은요, A가 안 일어났다고 해서 B가 안 일어나는 상황이 아니고, 독립은 A가 안 일어났다 해서 B가 일어날 수도 있고 안 일어날 수도 있다 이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서로 독립은요, 영향을 안 미쳐. 아예 영향을 안 미쳐. 한국에서 달걀 파동이 일어나도 달에서 뭐 토끼가 살건 말건 그건 상관이 없는 거야, 아예. 그게 독립이에요. 아시겠죠? 예, 그럼 이걸로 아, 이제 확률이 끝났습니다. 확률. 아, 확률은 좀 생각보다 강의가 짧게 끝났죠. 다음부터는 이제 통계가 들어가게 되는데, 저번에 제가 확률 들어갈 때 이런 말을 한 것 같아요. 확률의 성적은 순열조합의 성적과 거의 그대로 이어진다. 맞아요. 왜냐면 지금 우리가 좀 그나마 어려웠던 부분이 뭐가 있었냐면, 그냥 개념상으로 봤을 때 조건부 확률이 아마 그나마 학생들한테 제일 어렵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문제를 풀면서. 그런데 그 내용을 제외하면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뭐 문제 풀어보시면 알겠, 알겠지만 다 무슨 문제입니까? 요런 식으로 나오는, 그러니까 독립 이런 나온 거 빼고는 다 순열조합 문제예요. 그죠? 다 순열조합 문제입니다. 아! 저번에 제가 문제를 풀다가 하나 실수한 부분이 있네요. 실수한 부분이 아니고 그 빠뜨린 부분입니다. 순열 조합이랑 같이 연관이 있다 해놓고 제가 조합 문제를 안 풀어드렸어요. 그게 뭐였냐면 그때 타율이 그 저번 시간 바로 전에 풀었던 문제인데 독립시행 문제를 풀면서 안타 칠 확률이 사분의 일이고 다섯 번 치는데 다섯 번 기회가 있는데 네 번, 그죠? 이상 칠 확률을 구해라 이런 문제가 있었잖아요. 아, 이거 제가 깜빡할 뻔했네요. 저번에 제가 그래서 저번에 제가 푼 거는 이런 거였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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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푸는 이런 방법이었죠. 그죠? 근데 이게 가만 생각해 보면, 그죠? 다섯 번 중에서 다섯 번 중에서 다섯 번 중에서 내가 네 번을 치면 되는 거고, 순서에 상관없이 네 번을 치면 되는 거고, 그렇다는 얘기는 사분의 일이 사승이 되는 거고 사분의 삼이 하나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네 번, 네 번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네 번 칠 때랑 다섯 번 칠 때가 있으니까 다섯 번 칠 때, 그 다음에 사분의 일에 오 승 요렇게 해버리면 저번이랑 또 같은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죠? 이거는 결국에는 이제 뭐 이항정리라든지, 그죠? 이항 맞죠? 치고 안 치고니까 두 개의 항이죠. 그죠? 뭐 이항정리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식으로 또 조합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그냥 제가 그때 조합을 얘기해놓고 조합식으로 문제 안 풀고 그냥 정말 단순하게 노가다 형식으로만 문제를 푼 것 같아서 어 그걸 까먹었었네요. 자, 그래서 이거 구분을 했고요. 어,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이게 확률과 통계에서는요, 중하위권과 이제 하위권과 상위권을 가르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문제풀이 경험이고, 문제풀이 경험이고, 그 다음에 이제 하위권이 하위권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노가다식으로 문제 푸는 거 있죠. 저번 시간에 제가 이런 거 풀었던 것처럼 이렇게 하위권 학생들은 풀려고 안 해요. 하위권 학생들은 뭔가 간단하게 하려고 이런 식으로 먼저 풀려고 해요. 나 조합 아는데 조합으로 건드려 볼까?
조금 어느 정도 문제는 요렇게 해서 푸는 것도 있겠지만 어떤 문제는 이런 식으로 나열을 해서 풀 때가 쉬울 때가 있고 또 그것만 답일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는 좀 약간 부지런해지셔야 된다는 거예요. 생각보다 내가 뭐 미분과 미적분 원에서 성적이 안 좋았어, 수투에서 성적이 안 좋았어, 이런 학생들도 확률과 통계는 전혀 다른 과목이거든요. 정말 달라요, 과목이. 그러니까 뭐 국사와 한국지리 같은 그런 관계라고 해야 되나? 생물과 어, 생물이라는 과목과 국사 같은 그런 관계라고 해야 되나? 전혀 다른 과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때까지 성적이 부족하다 해서 지금 하게 되는 이 성적도 부족할 거라는 그런 얘기가 되는 게 아니에요. 완전 그냥 독립적인 과목이야. 진짜 독립적인 과목이야. 미적분은 잘하는 거랑 이거 잘하는 거랑 상관이 없어요. 정말 독립적인 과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배반 과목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내가 미적분을 못했으니까 이것도 못할 거야. 아, 그런 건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독립적이에요, 그냥. 그렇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공부하세요. 이 부분은 타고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세는 방법에 대해서, 그 다음에 확률을 계산한 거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노력만 하면. 노력에 대해서 아주 정직한 과목이에요. 예, 그럼 이걸로 이 확률이라는 파트에 대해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엔 통계로 볼게요.